오늘도 뽑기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그남자가 뽑는법. 그 남자는 임동일님인데 너무 성격이 급하세요. 김대원님하고 똑같아. 자, 인사 한번 해주시죠, 임동일님.
안녕하세요.
임동일님은 실력이 어때요?
전 완전 초보인데요.
그러면 저하고 좀 비슷한가요?
더 못할걸요?
그래요. 그러면 아무튼간에 여기 그래서 초보 2단인데 원래 이 상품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것들인데 우리가 초보기 때문에 사장님이 배려를 한번 해주셨어요. 사장님한테 얘기하면 이렇게 해주시니까 모두 오셔가지고 전화번호 한번 <laughs> 말씀하시고, 자, 한번 하면서 진행하면서 얘기 한번 나눠볼까요? 임동일님 뽑기 좋아하시잖아요.
네, 뽑기만 잘합니다.
행운의 사나이. 네, 뽑기 잘하시잖아요. 그리고 <laughs> 자, 아까 전에 사장님이 잠깐 가르쳐 주셨는데 이거는 2단에 놓고 끌고 와서 2단에서 리터치.
아니요, 잘 못해요.
어우, 잘 됐다! 잘 됐다, 됐다. 얘는 이제 3단에다가. 일단 한 방에 넓게 잘 잡았다. 안 놓으면 바로 리터치인데, 이거. 아, 아깝다. 맞다, 맞다. 이거 넓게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아까처럼. 여기. 정탑 만들고 하시는 편이에요? 어때요? 막탑으로 하세요?
거의 탑을 쌀라고 노력은 하는데요.
네.
잘 안 되면 그냥 막탑으로 하고요.
자, 맞다! 와! 이거 이제 끌고 와야 돼요, 이거. 사장님, 이거 어떻게 끌고 와야 돼요, 앞에?
넓게 잡으세요.
크게 가운데서 조금씩 끌땅으로.
왜냐면 놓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예, 좁게 잡으면은 가운데 가다가 놓을 확률이 높아요.
그렇지, 여기 무조건 놓는 자리라. 네. 좀 넓게 잡으면 조금이라도 갈 수 있나? 한번 볼까요? 뒤집어지지만 않고, 오, 됐다, 됐다. 됐다, 왔다, 조금 왔다. 리터치!
늦으셨어.
늦었어. 아, 늦었어. 아, 자, 이제 가운데만 하나, 오, 됐다. 오, 됐다. 앞에 안 긁기.
이제 한 발
많이 보셨죠, 이거? 네, 그거. 이것만 하시면 이제 끝나는 거야. 이 기술만 <laughs> 자, 다시 한번. 이것만 하면 돼요. 이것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네, 아우, 잘 바꾸기 아주 좋고요. 시간은 넉넉해요. 20초니까. 가운데 망에 하나만 싹 들어가면 되는데, 네, 조금 우리 쪽에. 들어갔나요?
안 들어간 것
하나 들어갔어.
네. 들어갔다. 리터치! 됐다! 와, 됐다! 임동일 됐어요, 됐어. 이거 얼마 만에 만드시는 3단, 2단 탑이에요?
같아요. 그러게요.
야, 대단 잘하시네! 임동일님도 고수 아니야? 남봉바이님처럼. 초보인 줄 알고 왔다가 넓게 잘 잡았는데 넣는 자리겠죠. 베스트를 끼거나 유리 쪽으로 갖고 오거나 놓는 자리를 빠르게 파악하는 것도 기술인 것 같아요. 어때요, 임동일님? 여기 놓는 자리 어디쯤인 것 같아요?
조금 앞쪽?
앞쪽.
지금보다 조금 앞쪽.
지금은 어떨까요? 지금 놓을까요? 안 놓을까요?
지금도 놀 것 같긴 한데.
아깝다. 뒤로 넘어갔으면 베스트 걸리는 건데. 잡았다, 잡았다. 왔다, 왔다, 왔다. 집에 한번 보내고. 안 보내시네. <laughs> 집에 한번 보내시네. 가운데 한 방. 아, 가운데 안 들어가네. 집에 한번 보냈다가 오시죠? 네. 임동일님 잘하시는데요? 탑은 빠르게 잘 만드셨어요. 저 진짜 잘 만드셨다. 2단이 잘 되니까. 3단이 조금 기울어지긴 했는데 올라가면서 잘 잡아줄 것 같고. 어우, 빡세게 잡은 것 같은데? 2단까지 갈 것 같아요, 이번에. 아, 갈 것 같아요. 잘 됐어요. 여지 없어요. <laughs> 직접 당하시니까 어때요? <laughs> 지켜보겠습니다. 제가 원래 해코지하거나 그러진 않는데 이게 지금 계속 뼈를 찌르고 계신다. 저랑 비슷한데, 어? 근데 또 잘 잡았어요. 올라가겠죠, 그러면? 그래서 왔다! 이야, 이거 한 방에 먹었는데? <laughs> 한 방에 먹었어요. 13번.
그리고,
꿀. 어제 꿀 뽑으셨던 꿀인데 어제랑 어때요, 느낌이? 혼자 몰래 오셔가지고 했을 때와. <laughs>
아, 사무 다른데요?
제가 있으니까 그런 거죠. 이거 진짜 금방 빠르게 먹었다. 이제는 빠르게 치워야 돼요. 이제 잘하시는데? 탑 높이가 너무 좋아가지고 앞으로 가는 힘이 너무 좋다. 놓는 자리만 빠르게 찾아가지고 이거 좋은 것 같아요. 베스트. 갈 것 같다, 이거. 각도 좋고. 그리고 왔다. 아이고야. 집어 던지고. <laughs> 아, 얘 또 이렇게 우린 즐거운데. 뒤 사장님은. 여기는 놓는 구간인데 어떻게 우리 쪽으로 갖고 올라가시는 건지 갖고 오시는구나. 어제는 몇 시쯤 오셨어요? 임동일님?
어제 한 12시?
밤 12시요?
아니요, 난 12시.
난 12시에. 아, 그럼 임동일님이 하시고 하신 거구나. 뭐 또 잘 잡았어요. 박스 잡았어요, 박스. 또 한 방에 가나요? 한 방에! 아유, 흘렀다, 흘렀다, 흘렀다. 리터치 왜 안 하셨어요? 나올 줄 알고, <laughs> 나올 줄 알고.
아니요, 아직 리터치를 잘 할 줄 몰라서.
아이, 먹고, 저거 지금 이제 끄집어냈어야 되는데. 다들 잘하시네. 나만 못하는 것 같아. 아니, 퓨처스타님도 통화하고 계시고, 팅팅님은 간석에 있고, 지금. 아.
지금 임동일 느낌이 어때요?
TV요?
지금까지의 느낌.
네, 지금까지는 좀 좋은 거예요.
놓는 구간이고요. 제일 궁금한 게 유리창에서 잡으면 안 온다고 하는데 맞나요?
네. 네. 그런 거 같아요.
사장님 어때요?
맞습니다. 유리에 딱 붙여서 하시면 그런 게 있어요.
예. 좀 안 넣을 수 있나요? 꼈다.
그러니까 아예 놓지를 않는 그런 인식을 못 한다고 해야 되나?
꼈다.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거의 유리창에서만 잡고 있는데 왔다! 이제는 뭐 공식 나왔네요. 기역자. 야, 임동일님 돈 많으신데요. <laughs> 좀 친하게 지내야겠다. 일단은 마스크 3단에 올리셨고요. 이제 찰흙이 조금 우측으로 빠져 있어요. 누르면 안 돼요. 누르면 안 돼요. 조금만 집어넣고 그냥 잡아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시간은 15초 남고요. 9초 이제 탑 건드리면 안 되니까 좀 확실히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아, 됐다. 잘하시는데? 줄이가 안 꼬였다. 이렇게 해서 운전하면 또 먹을 수 있겠죠. 아유! 아유! 임동일이.
오셨네. 교수님.
아, 이제 풀렸, 아, 꼬였나요?
줄이 꼬였어, 줄이 꼬였어.
풀어야 되나요? 잠깐만 줄 풀고 올게요.
충분하죠.
자, 다시 줄 풀고 왔고요. 옆에 비스님이 아까부터 계셨는데 전화하고 있었어요.
아, 예. 사무가 좀 바빴네요.
예, 사무 아프셔가지고. 아, 우리 초보들만 놔두고.
네?
아이, 근데 임동일님 초보 아닌 것 같아.
<laughs>
<laughs>
아, 여기 사장님 또 아리수 드시나요?
아니, 여기에서 딱 보면 돼요. 그러니까 이걸 깔끔하게 끄집어내느냐 못 내느냐가 이제 고수냐 중수냐 뭐 이렇게 나눠있는데 발은 제대로 잘 들어가요. 기역자에 제대로 들어가고 있는데 탑 안 건드리고. 근데 운전이 볼까요? 아, 운전이가 아, 잘 됐다 이거.
운전이? 운전이가?
아, 이제 또 개설해 내셨고요. 이제는 저거 화장품, 금 화장품 24K 골드 우리 쪽으로
더 뒤로 오셔서 잡으세요. 앞쪽으로, 이쪽으로 오셔서 잡으세요. 한 발만 낀다는 생각으로.
끄집어내야 되니까
가운데 한 발.
네, 끄집어내야 되니까 한 발만 낀다는 생각으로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한 발만 해서 그러면 들고 오겠죠, 이쪽으로. 아, 제 마스크가 방해하네, 오는 길을. 어때요, 저 마스크? 고수님들?
저는 빼요.
뽑는다.
네.
사장님, 뽑는다.
저도 뽑는다.
저도 뽑는다에 한 표였어요.
아, 역시 고수의 스멜.
아, 저도.
그럼 저는 뽑지 않겠습니다.
<laughs> 아, 핵고수 씨는, 아, 저런 건 필요 없다.
아, 안 뽑았다고요? <laughs> 다, 고수. 그러니까, 예전에 CF 나왔었는데, 모두가 yes라고 할 때, no라고 할 수 있는 용기.
아,
아이, 글로 넘어가면 어떡해.
아이크. <laughs>
<laughs> 임동일님은 역시 상남자셔. 볼링을 좋아하시는 임동일님. 자, 여기에서는 이제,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 가격이.
아, 일단은 여기는 다 잘 잡으니까 넓게 잡으시, 발이 꼈네요.
오! 꼈다!
저거는 저도 상상 못했던 건데.
아, 이거 근처에 있어야 돼요. 리터치를 할지 뭘 할지.
네.
흔들으세요, 흔들어 보세요. 사장님이 하나 해도 된다고 했으니까.
네.
볼링 하더니, 그냥 놔둬보세요.
아니면 리터치해도 발을 풀려나? 아, 그냥 놔두고.
그냥 놔두시면 다 넘어갈 것
놔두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야, 이거 제대로 꼈다.
아, 우리 형님들의 저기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뭐죠?
누르신 다음에 자꾸 팔짱을 껴, 두 분 다.
팔짱을 끼지. 아, 임동일.
리터치 하게끔 손이 가 있어 주시니까요.
이거는 준비하고 계셔야 돼요. 혹시 모르니까.
네.
준비를.
항상 혹시 모르니까 리터치를 해야 되는데 두 분 다 팔짱을 끼시죠.
근데 왜 그러냐면 저는 뭘 준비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언제 누를지 모르니까 차라리 안 누르는 게.
<laughs> 아, 이제 혹시나 떨어질 것 같으면 위치 좋을 때 리터치를 하는 거죠.
아, 그렇게요?
네, 떨어뜨리지 말라고.
야! 아, 리터치! 아, 리터치.
아유.
이번에 리터치 한번 했어야 되는데.
<laughs> 아, 그분이 오셨어요.
아, 여기 또, 요집 사장님, 저 옆집 사장님 털어가지고, 옆집 사장님, 맛집 사장님이, 해자시장 사장님 털러 왔어요.
<laughs> 맛집 사장님 오셨네요. 아니, 구경하러 왔어요.
임동일님, 든든한 지원군이 등장했습니다.
아,
아, 저는 도와줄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아, 임동일님이 다 3단이다, 이렇게 하셨어요. 그리고, 아, 저 꼭대기까지 갔다가 떨어져 버렸네. 아.
우리 집 다 털어간 사람.
<laughs> 이거 봐, 고수였어.
<laughs>
옆으로 빡세게 잡기?
초고수입니다, 초고수.
아, 진짜 아깝다. 아까 제대로 꼈는데.
아, 잘 잡았다.
이거 여지 없어요. <laughs> 그냥 그대로 놔둬야 돼요.
아쉽네요. 더블 세탁기.
그대로.
아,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끝났습니다.
제가 다 뽑았습니다.
그동안 또 노래 끝났어?
제가 워밍업 좀 했습니다, 저기.
해광뽑기 고수분께서 끝내셨어요.
아, 크게 좀 얘기해 주세요. 오디오가 안 잡히잖아요. 고수라는 얘기.
해광뽑기님이 뽑으셨어요. 보수 빼.
아, 제가 탈탈. 이런 거, <laughs> 탈탈 이런 거에 넣어주세요.
<laughs> 탈탈.
탈탈.
쌀.
자, 어때요?
<laughs> 내가
희망.
쌀 뽑은 걸 알지.
오늘 우리 가게 망했지만
<laughs>
어떤 고수님이 다녀가셨어.
이거 끼는 각인데, 이거?
인증도 안 해. <laughs>
빡세게! 세 발 다 들어갔지만, 좀 시켰다 할까요?
제가 봤을 땐 그런 것도 괜찮은데 제가 봤을 땐 저 마스크가 상당히 아주 걸리적.
그렇죠. 마스크만 없었으면,
아니면 이 6%에도 정리를 하시는 게 조금 운전이라는 하기가 좀 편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타 남았으니까요.
한타 남았으니까, 우리 초보들은 빠꾸가 없어, 그냥.
그렇죠.
딱! 잡는 거죠!
쌀 같은 거 해야 돼.
쌀가서
오, 한 번. 왔다!
멱살 잡고, 아, 좀 쉬어.
자, 이제 시켜요, 시켜. 시키고, 올리고, 쉬었다가, 우리 옆에서 옆집 사장님 하는 거 한번 훔쳐볼까요?
올라갔으니까 쉬었다가.
네, 훔쳐보고 오겠습니다.
이거는 내 마지막에 들기만 하면 넘어가는
자, 마무리하러 왔고요. 필수님, 이때는 어때요, 지금?
네.
지우개.
아, 이걸 모르겠어요.
그래요?
이건 저는 좀
임동일님 어때요?
저도 모르겠어요.
떨어뜨려요, 이거.
떨어뜨린다고, 이거를?
저는 떨어뜨려요.
아, 왜요?
아니, 일부러가 아니라 들다가 떨어뜨리더라고요.
아, 떨어뜨린다고?
제가 알잖아요. 저는 한 방에 올리는 거.
아, 한 방에 찍고.
걸쳐서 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한 발은 망을 최대한 넓게 걸리게끔 노력을 하셔야 돼요.
네.
아, 이제 방해물들이 다 사라졌어.
아니, 또 올라간다, 왜?
얘도 그러냐.
뽑아, 뽑아.
얘가, 이런 걸 얘기했구나. 이렇게 놓는 자리니까 아예 그냥 찍고 오겠다.
네.
근데 한 번만 걸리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그래서 넓게 잘 잡아서 못 벌리기만 하면은 또 올라갈 수
네, 못 놓게만 딱 놓으면, 끼나요?
꼈다, 꼈다, 꼈다.
꼈네.
뒤에 꼈어.
야, 기술 대단하신데? 이거 의도하신 거죠, 이거?
그럼요.
와.
아유, 그럼요. 그럼요! 밀어야 됩니다! 이거 넘겨야 돼요! 넘겨야 돼요. 아야!
아!
아, 이거 너무 아쉽네.
그래, 밟아요.
진짜 어렵게 꼈는데. 하지만 기술이 있으시니까 끼는 거기.
아, 근데 저기에서, 와, 저길 낀다고. 난 못 끼는데.
그러니까. 아, 엄청난 기술이죠. 저 봤어요. 혹시,
차라리 세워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리터치 한번, 살짝 놓고.
세워지는 것도 나쁘지
자, 과연 어디를 잡아야지 끌어올라갈 수 있을지. 뒤에서 여우 형님께서, 네, 저는 올렸어요.
않아요. 어제 저런 자세에서 한번 올리셨잖아요. 형.
근데, 올라가나요?
이건 올라갑니다.
올라갔어요, 올라갔어요.
떨어지네.
아, 떨어질 것 같아요. 이거 지우개 털기 한번 해야 되는데, 내려갈 것 같아요.
네.
그냥,
발을 앞으로 해서. 그렇죠, 그렇죠. 방금 좋았는데.
됐다, 됐다. 이제 된 것 같아요, 이제. 안 떨어져. 우와, 대단하신데? 아이고, 그냥 어깨빵! 어깨빵! 우와, 나왔다, 어깨빵!
뭐?
누르기, 누르기.
누르기, 와! 와! 인정해! 대박이다,
차 빼실 때요 꼭 대놓으세요.
아, 네.
네.
아유, 사장님 있네.
대단하시네, 임동일님. 임동일님, 고수신데요?
아, 떨어지던 것도 다시 어깨빵으로.
지금 보셨죠? 네, 떨어지는 거 어깨를 넣으려고 떨어뜨리신 거야, 보니까.
깜짝.
야, 뽑기 경력이 어떻게 되시죠, 임동일님?
아, 저요?
네.
포기한 지는 좀 오래됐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하실 거 다 하신다. 어깨빵에 누르기로 깔끔하게 2단에서 다리를 끼우고 그게 풀리니까 어깨빵으로. 야, 고수시네. 모두가 잘하셔. 나만 못하고. 아, 슬프다 슬퍼.
깡뿌기님 잘하시잖아요.
<laughs> 아, 뭘 잘해요.
<laughs>
저 아까 보셨잖아요.
아, 우리가 못 찍는 데 가시면 잘하시더라고요.
오, 스르륵. <laughs> 자, 혼자서?
못 찍는 곳에서는 참 잘하시더라고요. 아니, 어제도 같이 있었잖아요.
어제도? 아, 맞아.
푸시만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laughs> 아, 이거 못 찍는데 거기 참 좋은 것 같아요.
<laughs> 한 번 더.
오늘도 가고 싶은데. 아, 임동일네 모시고 가려고 했는데.
그러게요.
시간이, 이따 봐서, 간석 갔다가, 시간이 안 되시는군요.
저는 아시잖아요.
삐스님이 없으면 안 돼요.
피스님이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야, 깔끔하시네. 항상 뽑기가 이 정도는 하시죠? 옆치기 올라갔고요.
아, 뽑기요?
네.
아니요, 아니요.
근데 그 어제하고, 어제 오셨잖아요. 주소 알려달라고. 어제하고 오늘하고 이렇게 여러 명이 올 때하고 혼자 몰래 올 때하고 좀 어때요?
지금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여러 명이 있으니까.
그쵸? 좀 제가 도움이 많이 되는 편인가요?
네.
<laughs>
아, 그것도 확인하고 싶으셨어요?
아니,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뭐지? <laughs>
저도 한번 사랑받고 싶었어요. <laughs> 잘하신다, 임동일님도. 여기서 저거 열쇠를 끌어오는 방법이 사람마다 차이가 좀 많이 있어요. 김대원님은 항상 이렇게 해서 갖고 오시려고 하죠. 어? 야, 이거 없었으면 옆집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는 리터치에서
일로 갖고 와야 돼요. 유리 쪽으로. 우리 쪽으로.
뒤로, 핸들 뒤로.
어. 그렇죠. 아, 얘가 막아버렸네. 얘 없었으면 옆집이 될 뻔했던 것 같아요. 야, 모르겠다. 옆집이 되겠다.
아이, 그럼요.
하면 돼요.
일부러 하신 거죠?
탑이 좋으니까. 한 발 걸렸고요. 아, 이렇게 36탄은 끝났어요. 지금 임동일님은 이거를 get하시고 싶으신 거예요. 이거죠? 이거하고 뽑으신 게 일단 이거예요. 이걸 어제 뽑으신 유자차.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상품권, 뭐죠? 반찬 상품권인데 어떻게 계속 진행을 하시겠습니까?
네.
좀 필요 없어가지고.
필요 없으면 그럼 이거는 제가 뽑는 걸로 하고 오늘 영상 임동일님 이거 제가 해도 될까요?
아, 그렇습니다.
그러면?
네.
아, 무너졌어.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인사 한번 해주시죠.
이거 뒤에.
인사를 해주셔야죠, 임동일님.
아, 근데 찼어.
네, 반가웠습니다.
아, 오늘 전체적인 소감 딱 해보시고. 그남자가 뽑는법 하셨잖아요.
네, 혼자 오는 것보다 이렇게 고수님들하고 같이 와서 하니까 도움도 많이 받고요.
네, 그냥 올려.
제가 잘 뽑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3단, 2단을 빠르게 잘 싸셨어요.
지금 안 돼.
아,
예, 고수님, 비스님이 안 계실 때
이건 안 돼. 이거
맞아요.
빠르게 하셨어요.
살짝 붙어 있을 때는 괜찮은데.
영상을 잘 보시면 여기는 항상 나오는 곳이니까 그렇게 사시면 다들 잘 될 거예요.
예. 그러니까요. 앞으로 가는 힘은 괜찮으니까 탑만 잘 싸면 되는 거죠.
아, 그럼요. 여기는 정탑이 중요하죠.
그러니까요. 아무튼 오늘 임동일님 정말 그남자가 뽑는법 같이 하고 싶었는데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다음에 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인사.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